바랍니다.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 서울 제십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맨해튼 뮤직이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안쪽에서 선두 뺏어가는 이 번 마이호크입니다. 이 번 마이호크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를 좁혀나가는 칠 번 바렘, 외곽에서는 십일 번 큐피드 미션, 십 번 프리맥스까지 따라붙으면서 이, 삼, 사, 오 위권을 형성했고 안쪽 육 번 맨해튼 뮤직은 다섯 번째로 이제 삼 코너를 접어들었습니다. 이마신차 앞서 있는 이 번 마이호크입니다. 초반 순발력이 강점인 이 번 마이호크. 승급후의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이 번 마이호크가 사 마신 이상 거리차를 벌린 채 단독 선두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그 뒤에서 십일 번 큐피드 미션과 함께 십 번 프리맥스, 안쪽 육 번 맨해튼 뮤직까지 따라붙으면서 네 마리가 이제 사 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. 사 마신 앞서 있는 이 번 마이호크 단독 선두에 거리차 좁혀나가는 십 번 프리맥스입니다. 안쪽 이 번 마이호크와의 거리차를 이 마신차까지 좁혀나가는 바깥쪽 십 번 프리맥스와 안쪽에 육 번 맨해튼 뮤직이 삼 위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큐피드 미션과 사 번 고고비, 외곽에서는 칠 번 바렘까지 거리차를 좁혀나가고 있습니다. 이 번 마이호크와 바깥쪽 십 번 프리맥스, 여기에 가세하는 사 번 고고비까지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번 마이호크를 넘어서는 십 번 프리맥스입니다. 십 번 프리맥스가 결국 선두를 뺏어냈고 안쪽에 있던 칠 번 바렘까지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힌 채 바깥쪽에서 추입에 나섰던 칠 번 바렘, 십 번 프리맥스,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오늘 마지막 경주를 장식했습니다. 서울 제십삼 경주.